마음의 소요를 가라앉히고 싶을 때 찾아가고픈 곳이 있습니다. 저마다 다른 인생을 살았지만 이들이 모인 곳은 덕유산 자락 사과밭.
그냥 단순히 일이 아니라 수행으로 생각하면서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속세의 끈을 놓고 자신과 마주하는 스님들을 만납니다.
나를 알아야 다른 사람을 알 수 있으니까요. 잘 살기 위해서 나를 알아야 해요.
그 길이 나에게 가는 길이면 좋겠습니다. 백두대간의 한 줄기를 이루는 덕유산 자락에 있는 삼봉산. 부드러운 산세가 품어주는 이곳에 비구니들이 모여 사는 선원이 있습니다. 생각을 멈추면 자연이 말을 걸어오는 곳이지요.
이거 찍으시면 안 돼요. 이거 너무 창피해서.
그거 너무 이쁜데? 너무 이뻐요, 그게.
토마토 따로 가다 보니 소쿠리를 준비 못해서 아, 이거 안 되는데.
수행하는 스님들이 많은 시간을 보내는 이곳. 오늘은 함께 송편을 빚고 있으시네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하지 뭐.
속 이렇게 놓으면 어떨까 싶네.
저도요.
스님, 몹시 시장하셨나 봐요.
만들었어요.
만드시는 것보다 드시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따뜻해요.
아?
지금 따뜻해요.
따뜻했어요. 그러니까 드신 게 더 많아요, 지금.
만약에 배고프면 일할 때 판단은 좀 안 되는 거예요. 채우면 판단 정확히 나와요.
선원을 이끌어 나가는 진경 스님, 9년 전 말레이시아에서 온 해월 스님, 무용을 전공했던 혜정 스님, 대학을 졸업하고 출가한 막내 해열 스님.
넣어가지고.
사람마다 다 각자의 인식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모양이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내력은 달라도 지금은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지요. 아침 예불을 올린 스님들이 분주합니다.
근데 어디 가시려고?
사과밭.
네?
사과밭으로. 네.
뭐 사과
우리 여러 가지 밭이 있어요. 저기 야채 밭, 그리고 고추밭, 수박밭, 사과밭.
오늘은?
오늘 사과밭. 지금.
농산일은 스님들에게는 수행 중 하나죠.
저 빨간 바구니 조그만 거 하나 주세요.
3년 전 심은 사과나무가 이렇게 잘 커주었습니다.
자, 사과를 따실 때는 자, 사과가 방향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요. 이렇게 당기면 다 흔들리잖아요.
예.
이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네, 오른손으로 잡고 해주세요.
꺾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물기가 있기 때문에
네. 네. 꺾어줍니다. 네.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방향이. 그러니까는 얘를 반대 방향으로, 지금 이런 방향으로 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빼주는 거죠. 잡아서 이렇게.
열매를 맺는 일은 스님들에게 어떤 가르침으로 다가올까요?
그 나무 저희가 한 개에 한 그루 심으면 여기 지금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많이 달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저희 그 불교에서 인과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원인은 한계가 있지만 그 결과는 무한하다. 그런 것도 이제 스님께서 법문해 주시면 이제 저희가 이게 그냥 단순히 일이 아니라 수행으로 생각하면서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절이 오고 가는 것을 덤덤하게 바라보는 수행의 날들. 어쩌면 사과를 수확하는 일도 스님들에게는 깨달음의 순간이 아닐는지요.
선원을 찾아오는 사람들과 나눠 먹으려고 심기 시작한 사과나무. 가을이 스님들 곁에 와 있습니다. 하루 두 끼만 드시는 스님들에게 사과는 간식 중 하나. 말레이시아에서 온 회원 스님이 오늘따라 유독 바빠 보입니다.
이거 뭐 하시게요?
난로. 여기 따뜻하게 만들어서.
난로에 불을 피우는 데는 사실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여기 위에 빵 꿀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워서 그냥 뭐지? 그거 2조 뭐지? 일석이조인가?
회원 스님은 선원의 제빵사, 쌀가루에 사과와 견과류를 듬뿍 넣어 오늘은 사과 쉬폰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사과 케이크인가요?
네, 이렇게 돼요.
견과류 들어가니까 단백질이 그 느낌? 직접 수행에는 그런 단백질이 없잖아요. 그렇게 그런 세수 밖에서 그런 단백질이 없어서 그래서 이거 먹어야 되게 배가 되게 든든하더라고요.
맛있게 구워지기를 기다려봅니다. 바람 사이를 가르는 풍경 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오는 오후. 그 고요 속을 스님들이 걸어갑니다. 새소리와 풀벌레 소리만 들려오는 숲길에서 자신을 마주합니다.
절집에서 그 한 줄로 걷는 것을 안행이라 그러는데 그 기러기, 아기 기러기들이 엄마 기러기를 따라 한 줄로 길을 놓치지 않고 이렇게 마음 챙김하며 걸어요.
앞사람의 발자국을 묵묵히 따라 걷는 길. 시끄러운 마음의 소리가 잦아들고 저 멀리 내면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스님들은 지금 어떤 질문에 답을 구하고 계실까요?
그래도 스님 모기는 쫓으셔야죠.
최대한 이렇게 잠시만요.
안 쫓는데 우리 안 쫓아요. 먹을 만큼 먹은 거야죠.
우리 마음은 그 고삐 풀린 망아지와 같잖아요. 마음을 여기 숨이 들어가고 나오는 이 지점, 여기 숨의 그 말뚝에 마음을 묶습니다. 그래, 마음을 여기 묶으면 마음이 고요하고 평안하고 행복해질 거예요.
자신의 숨을 지켜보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힘을 기르는 명상법, 숨 보기를 통해 자신과 마주합니다. 적막한 선원의 침묵을 깨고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스님 좋았습니다.
세상에 어서 오세요.
예, 예.
오랜 기간 선원을 찾아와 마음 수행을 해온 부부입니다.
두 분이 안 싸우시고 행복하게 계시다 오신 거예요?
안 싸우면 그게 아니죠. 부부가 아니죠. <laughs>
싸워야 부부예요.
예, 싸워야 부부지.
안 싸우기로 약속하셨죠?
예, 가끔씩 싸웁니다. <laughs> 아, 참 싸우니까 고통스럽구나. 그래서 싸워서 안 되겠다. 뭐 하는데도 또 싸우게 되고 아직까지 업식이 있었어.
집착하는 그런 사랑을 하시면 결국은 고통이 따르니까 이제 우리 수행자는 사랑을 하되 집착하지 않는 사랑은 그 지혜에 의해서 그 존재의 고통, 그 번뇌를 이해하고.
저번 주 이제 그 금토일
시간이 날 때마다 이곳을 찾아와 마음의 질문을 여쭙고 지혜를 구하는 것이지요.
좋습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그렇죠.
여기 온다고 행복한가요?
야, 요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여기 PD님들, 작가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세상에 살면서 먹고 마시고 한 잔 먹으면 두 잔 먹고 싶고 1차 가면 2차 가고 싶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제가 53년을 했는데 만족이 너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이쪽에 오니까 만족, 그래 그 가래라 하는 건데 탐욕이 끊기는 순간 그때부터 행복해지더라고요. 더 이상 뭔가 갈구하지 않을 때 행복해지더라고요.
요 장소에서 저 장소까지 걷기 지루하고 아주 좋아요.
저마다 다른 사연과 질문을 품고 찾아온 선원.
그래서 경행 때 캐치한 또 숨을 캐치해서 숨에 한 5초, 10초 그 정도로 지금 제 명상하는 것이 가장 어려워요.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는 이 시간, 나에게 가는 길은 시작됩니다.
먹을 때보다도 먹을 때가 두 번째 어렵고, 그리고 이걸로
출가를 하기까지 과정은 달랐지만 스님들은 이제 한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에게 가는 길은 내가 누구인지 깨닫는 일.
점 보이지 말고 나를 알아야 다른 사람을 알 수 있으니까요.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잘 모르기 때문에 타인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불가능하고 갈등이 생기고 그렇잖아요. 나를 안 만큼 타인을 이해하고 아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잘 살기 위해서 나를 알아야 해요.
세상의 소요가 사라진 그 자리에서 우리는 자신과 뜨겁게 마주합니다.